우리 활동도 일찍 끝났는데 게임이나 하면서 좀 놀다 갈까?
무슨 게임?
진~실 게임.
오, 재밌겠다.
야, 정우, 너 빠지면 안 돼.
왜?
야, 너 빠지면 재미없단 말이야.
숙제해야 되는데.
죽을래?
알았어.
그럼 내가 먼저 물을게. 너 우리 학교에 좋아하는 여자애 있지?
응.
오.
민지한테 물을게. 너 우리 반에 좋아하는 남자 있어?
응.
아싸.
예지한테 물을게. 너 여기에 좋아하는 남자 있어?
응, 있어. 유신이한테 물을게. 너 우리 학교에 좋아하는 여자 있어?
아니. 그럼 내가 민지한테 물을게. 민지 너 종우 좋아하지?
오, 화끈한데.
화끈한데?
이런 것도 대답해야 돼?
아니야, 자꾸 그러면 민지가 곤란해하잖아.
그럼 오늘 진~실 게임은 여기까지.